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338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38장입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고생이다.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반갑습니다. 그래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 늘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듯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나듯 돌나무 싹은 것 복음 받아서 숨 쉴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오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9장 28절부터 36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9장 28절부터 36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07페이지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9장 28절부터 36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9장 28절부터 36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아멘. 누가복음 9장을 보면 반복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반복되는 내용은 드러내고자 하는 메시지가 담겨 있기도 한데 먼저 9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헤롯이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듣고 나서 당황해하면서 이 사람이 누구인지 그를 보고자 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번엔 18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예수님께서 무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리고 20절에서는 더욱 구체적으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냐라고 묻습니다. 그리고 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서 변화산 사건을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변화산 사건은 9장에서 계속 반복되는 질문에 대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말씀해주고 계신 사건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35절에 더욱 확실하게 그것이 드러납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하나님께서 친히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증언하고 계십니다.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무리들에게 그리고 제자들에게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묻는 것은 내가 주위 사람들에게 어떤 평가를 받고 있는지를 묻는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고백한 후에 하신 말씀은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변화산 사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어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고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말할 때에 그 말하는 내용이 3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영광 중에 나타나 예수님의 어떤 것을 말하냐면 예루살렘에서 죽음을 맞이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분명히 말씀하는 자리에서 동시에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도 언급되고 있는 것입니다. 영광과 고난은 떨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고난 없이 영광만을 바라볼 수 없다는 말이고 하나님의 영광은 십자가의 고난과 같이 있을 때 가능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고백을 보겠습니다. 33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을 하기 전 베드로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32절에 나타나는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같이 깨어서 기도할 때가 아니라 깊이 졸다가 완전히 잠들었다라는 의미입니다. 문득 깨서 예수님의 영광을 보고 한 말이 여기가 좋으니 초막을 지어드리겠다라고 말합니다. 십자가의 고난을 이야기하는데 여기가 좋사오니 초막을 짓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혀 연결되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베드로의 이 말에 대해 성경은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영광만을 바라보고 십자가의 고난과 믿음의 고난을 상관없이 여겨서는 안 된다라는 말입니다. 고난과 영광은 함께 가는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은 그분의 영광이 너무나 잘 드러날 때 고난을 말씀하셨습니다. 영적으로 잠들어 있으면서 영광이나 축복만을 바라보며 그 길에 있는 고난은 못 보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돌아보았으면 합니다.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아야 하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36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큰 영광을 보고 모세와 엘리야를 보고 하늘의 소리도 들었지만 제자들이 마지막에 본 것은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다른 사람이 어떤 말을 하더라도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어떤 때는 영광의 길처럼 보일 때도 반대로 고난의 길처럼 들린다 할지라도 우리가 봐야 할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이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믿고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